서울의 한 치매 안심센터에 가봤습니다. 안심센터에서는 치매 환자와 가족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특히 치매 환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기억 키움 학교가 인기가 많습니다.
학교처럼 매일 가서 공부를 하시고 과목이 수업 시간이 이제 매일 바뀌니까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체험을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치매를 국가가 책임지겠다는 이른바 치매 국가책임제가 시작된 지 이 년. 이런 치매 안심센터가 전국에 이백 곳 넘게 있습니다. 정부는 안심센터뿐 아니라 의료비와 기저귀 같은 생필품을 지원하는 등 경제적인 지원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치매 환자의 가족들은 여전히 경제적인 부담이 큽니다.
치매약은 삼만 원 그거 주시지만은 한 달이면 한 이십만 원씩 들어가요. 병원에 다니시면서 평균적으로. 그런데 이제 나이 많은 사람들이 수입은 없고.
또 국가가 치매 환자를 줄이는 것보단 치매를 진단하는 것에만 집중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지원은 많이 되는데 기하급수적으로 치매 환자가 늘어났죠. 치매 걸린 사람을 돌보는 그거보다는 치매 걸리지 않게 예방을 하는 게 더 우선이어야 되지 않을까요? 치매 환자를 줄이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중앙치매센터는 불과 이십 년 뒤면 치매 환자가 이백만 명을 넘어설 걸로 내다봤습니다. 치매 환자 이백만 시대가 오기 전에 치매 예방부터 치료까지 진정으로 책임지기 위한 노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티비에스 백창은입니다.